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준입니다. 오늘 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거냐면요, 이 러시아어 중에서 러시아 사람들도 문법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데 일상에서 엄청나게 많이 쓰는 표현들이나 단어들, 그런 걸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오늘 내가 이거 다 설명해 준다.
아, 잠깐만. Подписывайтесь, ставьте лайк. Пожалуйста.
자, 첫 번째로 давать 라는 동사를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 давать 라는 동사가 주다 라는 뜻으로도 쓰이고, 이게 명령형으로 바뀌어서 давай라고 하면은 줘 이런 뜻이 될 수 있고, 뭐뭐 하자 영어로 치면 뭐 let's go 뭐 할 때 뭐 давай пойдём 뭐 이런 말을 할 때 이제 давай가 쓰이고, 이런 거는 이제 러시아어 공부 조금 하신 분들은 알 거예요 대충. 근데 여기서 давай가 또 언제 쓰이냐, 이것도 문법적으로 전혀 설명이 안 되는 거거든요. 러시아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설명 못 할 겁니다. 근데 제가 설명해 줄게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모든 것들 전혀 여러분들이 문법적으로 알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러시아 사람들이 문법적으로 설명을 못 하는데 그 여러분들이 알아서 뭐 할 거예요? 저도 몰라요. 저도 설명 못 해요. 제가 설명하고자 한 거는 오늘 뭐냐면은 문법적으로 알 필요가 없으면은 알려고 하지 말란 소리를 하고 싶었어요 오늘. 왜냐면 그거 막 문법적으로 뭐 파고 들어서 그 어원을 찾아내면 뭐 어쩔 건데, 그 뭐 전혀 이 일상 대화하는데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 그런 문법들은. 그냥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표현들이나 단어들은 그냥 아, 이런 상황에서 쓰는구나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예를 들면 보통 전화를 할 때나 아니면은 친구끼리 만났다가 이제 헤어질 때, 한국에서도 헤어질 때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그래 뭐 잘 들어가고 뭐 너 다음에 또 보자 뭐 이런 안녕이라는 단어를 말하기 전에 뭔가 이 약간 쓸데없는 말들이 좀 섞이잖아요. 뭐 그래 뭐 들어가 이런다거나, 러시아에서도 뜬금없이 안녕 이러고 가진 않아요. 전화를 끊거나 아니면 헤어지기 전에 그 양념치는 말이 давай입니다. давай. 굳이 한국말로 하자면은 뭐 그래 그러자 그러자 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데, 한국말로도 뭐 해석을 해서 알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그 상황에 쓴다는 것만 그냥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어떻게 하냐면은 전화를 뭐 이렇게 하다가 뭐 이제 대화가 좀 이제 끊겼다, 이제 끊을 때가 좀 됐어요. 그러면은 ну давай тогда я потом тебе наберу, давай, давай пока. 그냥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дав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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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пока 그냥 하는 거지. 이게 안녕이라는 말 하기 전에 양념을 치는 거예요. 그냥 давай. 이거는 전화하다가 끊을 때도 그렇고 헤어질 때도 같은 상황이라 보시면 돼요. 그냥 давай가 또 그런 뜻이 있다는 거. 그걸 알고 계시면 이제 친구랑 헤어질 때 약간 뭔가 아, 여기서 뭔 말을 해야 돼? 이러지 않고 이제 어색하지 않게 헤어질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말도 사람들이 여기 러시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인데 да, 다가 이제 뭐 응 이런 뜻이 되는 거고, ладно, ладно, ладно 이거는 약간 хорошо랑 비슷한 뜻이죠. 뭐 좋다, 뭐 알았다, 뭐 이런 뜻이 될 수 있는데 여기서 да ладно라는 표현을 써요. Да ладно. 그리고 ну ладно라는 표현을 쓰는데 Ну ладно 먼저 얘기를 할게요. Ну ладно는 예를 들어 오늘은 친구한테 영화를 보러 가자 했다. 근데 이 친구는 아, 영화 말고 뭐 술을 먹고 싶대. 그래서 뭐 몇 번 얘기, 아, 그래도 영화 보자, 영화 보자 하다가 이 친구가 나를 결국 설득했어. 그러면은 아, 뭐 그렇게 썩 내키진 않지만 그래 뭐 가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뭐 ну ладно, ну ладно, ну ладно 뭐 이럴 때 좀 사용하기도 하고, 뭐 하여튼 약간 그렇게 막 썩 내키진 않지만 그래 뭐 수긍하고 넘어갈 때 보통 이런 말을 써요. Ну ладно. 자, 근데 여기서 да ладно, да ладно 이거 뭐 거의 똑같죠 이거. 근데 어감이 많이 엄청나게 다릅니다. Да ладно는 약간 동의의 뜻이 아니라 뭔 개소리야 라는 거 비슷한 뜻으로 쓰여요. Да ладно 약간 이 억양이 약간 이래요. Да ладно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믿지 못할 만한 얘기를 누군가 하거나 아니면은 이 상대방이 얘기하는 소리가 개소리라고 느껴질 때 보통 да ладно를 씁니다. 어이구 그러셔요 약간 이런 뜻으로도 쓸 수도 있고, 사실 이것도 한국말로는 뭔가 설명하기가 애매해요. 그냥 이제 억양을 들으면 대충 여러분들도 감이 오잖아요. Да ладно 느낌 오시나요? 이게? 예를 들어서 제 친구 중에 엄청 빡대가리인 친구가 있다. 근데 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걸 약간 러시아 말로 해보면은 예를 들면은 Ты знаешь, что он поступил в университет Сеул? Да ладно, он же тупой. 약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것도 러시아 이제 배우신 분들은 아주 초급 수준이어도 что 정도는 아시겠죠? 약간 무엇 이런 뜻으로 배우셨을 건데, 내가 뭔가 얘기 중에 상대방 말을 잘 못 들었다 그럼 что 이렇게 물어보기도 해요. 근데 이게 막 그렇게 정중한 표현은 아니지만 что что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봅니다. 뭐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건데, 여기서 또 что라고 안 하고 чего 이렇게도 많이 해요. чего чего. 여기서 что보다 чего가 되면은 더 정중하지 않은 편이에요. 이거는 완전 모르는 사람이거나 뭐 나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사람이거나 그럴 때 뭐 чего чего 이러면 좀 싸가지 없는 거예요. 하여튼 이 왜 чего라고 쓰냐 이거를 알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게 쓰는지는 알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쓰면 돼요. 그냥. 왜? 러시아 사람들이 다 쓰니까. 다만 상황은 당연히 잘 가려서 써야죠. 이건 정중한 표현이 아니란 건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사람을 잘 가려서 쓰셔야 돼요. 그냥 친구끼리나 뭐 그럴 때나 좀 쓰는 표현이지. 여기서 더 웃긴 거는 чего를 말하는 것도 귀찮아서 이 чего가 чо가 됩니다. чё. чё? чё? Чё ты говоришь? 약간 이런 식이에요. 뭐라는 거야? 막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선 이 чего, чё 이게 약간 почему, 왜 이런 뜻이 조금 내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뭐 어딜 막 급하게 가야 되는데 친구가 그냥 막 이렇게 멍하니 서 있다. 그럼 чё ты стоишь, пойдём. 약간 이런 식으로 좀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뭘 서 있어, 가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한국말로도 약간 그런 뜻이 있죠. 너 뭐해? 뭘 서 있어, 가자. 약간 이렇게. 이거 что도 원래 무엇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이런 면에서는 좀 비슷한 게 있네요. 그래서 뭐 또 예를 들어 야, 왜 구라쳐? 구라치지 마! 막 이럴 때도 чё ты врёшь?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또 이 чего 얘기를 해보면은 여기서 뭔가 좀 놀라운 일이 있을 때 ничего себе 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ничего себе. 근데 여기서도 이 чего를 말하는 게 귀찮아가지고 ничё себе 이것도 약간 슬랭 비슷하게 하죠. 사실 이거는 남자들은 이 표현을 잘 안 쓰더라고요. 그냥 여자인 친구들이 좀 많이 쓰는 것 같은데, 뭐 ничего себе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거나 그냥 ничего себе 막 줄여가지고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러시아 사람들이랑 대화할 때 엄청나게 쉬운 단어인데 헷갈리기 쉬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또 해줄게요. 뭐 물론 한국어도 그렇지만 러시아어도 빠르게 말하다 보면은 그 단어대로 얘기를 안 하고 약간 다른 단어처럼 들리는 게 있어요. 근데 이거를 처음에 저도 계속 듣다가 이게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하다가 나중에 걔가 천천히 얘기를 해주니까 어이가 없는 거야. 왜냐면 너무 쉬운 단어고 너무 기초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 못 알아들었다니 하면서 쇼크가 오는 거죠. 근데 이제 러시아 사람이랑 대화를 많이 해보지 않은 사람은 처음 이걸 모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걸. 뭐 당연히 이 단어를 딱 정확히 듣지 않아도 그 뒤에 오는 동사나 그런 걸 보고 대충 어감을 파악할 수 있는데, 근데 러시아 사람들이랑 대화하다가 중간중간에 이런 발음들이 튀어나오면은 사실 좀 헷갈릴 때가 많았거든요. 자, 예를 들면 у тебя есть деньги 뭐 이런 말이 있다고 쳐봅시다. 그럼 여기서 러시아 사람들 у тебя есть? У тебя есть? 이게 у тебя есть? 이렇게 돼요. 우짜? 우짜, 우짜가 돼요. 우짜. 이걸 우짜. у тебя 가 우짜가 되는 거야. У тебя есть? 러시아어를 좀 배웠다고 했는데 이 현지인들이랑 얘기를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은 우짜가 뭐지? 우짜가 있냐고? 계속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У тебя есть? 이러니까 우짜가 뭐야? 저 계속 이랬어요. 거기다 또 тебе, тебе 라는 단어도 예를 들면 тебе нравится 하면은 тебе нравится, ве 발음도 거의 생략되다시피 발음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тебе 도 방금 거의 째가 됐죠. тебе нравится. 진짜 러시아어를 처음 배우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내가 아는 단어지만 못 알아들을 수밖에 없는 발음이 이런 겁니다. 러시아어가 존나 골 때리는 게 이런 거죠. 제가 처음에 이거 설명을 안 했다고 생각하고 한번 들어보세요. тебе нравится. 근데 이거는 러시아 사람들은 다 알아들을 겁니다. 제가 발음 좀 후지더라도 러시아 사람들은 다 알아들을 건데 한국 사람이 들으면은 알아듣기 힘들다는 거. 특히 러시아어를 알긴 알지만 진짜 초급 수준이거나 그런 사람들은 тебе нравится 이걸 알지만 тебе нравится 이러면 못 알아듣는 거죠. 다음 편에는 관용어구나 아니면은 이런 단어보다 어떤 표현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한번 하는 시간도 가져볼 건데, 이게 한국말이랑 러시아말이랑 표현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한국말 그대로 직역을 하면 이상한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일단 맛보기로 조금 말씀을 드려보면, 예를 들어 뭐 저는 되게 궁금해서 예전에 막 알아봤던 게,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좀 많이 했어요. 이제 러시아 사람들이 너 러시아 사는 거 좋아? 뭐 이렇게 물어보면 나 마음에 들어 이러면 뭐 부모님은 반대 안 하셨어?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봤거든요, 사람들이. 그럼 저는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셔 약간 이런 말을 하고 싶었는데 그 신경 안 쓴다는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거야. 약간 ухаживать 이거는 약간 뭔가 와 이렇게 신경 써주는 거 내가 아씨 이거 뭐라 그래, 되게 보살피고 돌봐준다 뭐 이런 뜻으로 ухаживать 이런 말을 쓰는데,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신경 안 쓰는 건 그런 뉘앙스가 아니잖아요. 그냥 뭐 별 관심 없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아니 뭐 진짜 저희 부모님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대답하기 귀찮으면은 대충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 표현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нет дела до кого до чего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까지 일이 없다. 내가 거기까지 신경 쓸 그건 없다. 약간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야 뭐 누가 뭐 그런 거 뭐 신경 안 써? 그러면은 им нет дела до меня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뭐 나한테 별로 신경 안 써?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нет дела до кого до чего 이거든요. 이런 표현들. 근데 하여튼 앞으로도 좀 이런 컨텐츠를 종종 할까 생각 중이에요. 제가 뭐 여기서 이 채널에서 뭐 문법에 대해서 설명한다거나 약간 학원같이 되면은 제가 차라리 인강 강사를 하고 있지 여기서 왜 이러고 있겠습니까? 저는 차라리 학원에서 안 가르쳐주는 현지에서 써먹을 만한 뭐 표현들이나 아니면 가끔 슬랭들이나 현지에서 느낄 수 있는 어려움들이나 언어에 대해서 약간 이런 것들 위주로 제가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다 러시아를 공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뭐 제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 러시아어 공부하시는 분은 20%도 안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지금 이런 컨텐츠들은 러시아어를 공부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고, 그래서 뭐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가끔 이제 채널 댓글들을 보면은 러시아어 자막도 넣어주세요, 뭐 이런 문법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뭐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래도 러시아어에 관심 있는 분들이 있구나 해서 이런 컨텐츠를 좀 지속적으로 하기로 좀 마음을 먹었고요. 아, 그 조회수 안 나오면은 돈도 잘 못 버는데. 어쨌든 이제 러시아에 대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현지에서 필요한 학원에서 안 가르쳐주는 러시아어에 대한 그런 것들을 알고 싶으시면은 꼭 구독하시고, 이 제가 재생 목록을 따로 만들 테니까 나중에 그걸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딱!